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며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이것은 우리가 들어서 이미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우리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언약의 규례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게 법을 세우실 때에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하신 것이다. 미래에 태어날 자손에게도 대대로 일러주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하게 하셨다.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에게 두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하셨다. 조상처럼 반역하며 고집만 부리는 세대가 되지 말며 마음이 견고하지 못한 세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지 말라고 하셨다. 에브라임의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나섰지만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물러가고 말았다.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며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하였다. 그들은 그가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기적들을 잊어버렸다. 2월 25일 매일 성경 본문은 시편 78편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이 시인은 비밀을 밝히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지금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비밀은 뭔가 대단한 놀라운 사실이 아니라 그들이 이미 들어서 알고 있던 바, 그들이 조상들로부터 들어서 알고 있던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기적들을 시인은 다시 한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기록한 이유는 여기서 이야기한 것처럼 자손들에게 잘 가르치라고, 자손들에게 잘 가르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그들에게, 그 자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야 하는 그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하나님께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조상들처럼 반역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지 않고 또 마음이 견고하지 못한 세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지 말라라는 목적으로 이 말씀을 조상들을 통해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인이 다시 한번 이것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조상들이 가졌던 그 목적과 동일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대가 되지 말라라는 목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다시 한번 주고 있는 겁니다. 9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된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을 보면 에브라임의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나섰지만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물러가고 말았다. 전쟁에서 패배했다라는 겁니다. 전쟁에 승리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10절 이하의 말씀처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기적들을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신실하게 하는 사람들, 특별히 믿음 생활을 신실하게 하는 사람들 가운데에 종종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지적인 욕구가 너무나 높아서 성경을 보면서 뭔가 대단한 진리를 깨닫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충분히 계시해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뭔가 더 대단한 진리를 발견하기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뭔가 대단한 특별한 발견, 깨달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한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대가 될 수 있는 그 위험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계시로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을 읽고 묵상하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성령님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조명하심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알게 된 지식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지식이 있어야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의 시편의 시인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증거할, 증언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알고 있고 성경에 대해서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올바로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 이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시편의 이 시인이, 이 아삽이 그 백성들을 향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 그것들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러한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주어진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화면에 나오는 몇 가지 질문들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깨달은 것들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또 결단의 고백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고 오늘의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